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재림 때까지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지상명령 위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명령에 순종하여 우리가 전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방법적인 것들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들에게 진심으로, 그들에게 사랑으로, 그리고 그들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진정 관심을 갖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광교회 모든 성도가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우리 전도부와 함께 전도에 열심을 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혼을 구원하며 날마다 새가족이 더하는 우리 대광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과 새가족들이 또한 하나가 되어지고 열린 마음으로 또한 마음이 뜨거워져 주의 귀한 일들을 힘을 합쳐 하나님 해 나갈 수 있는 은혜가 또한 부흥이 우리 대광교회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 지내셨죠? 네, 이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피드백을 좀 받아봤더니 강의가 어렵다는 분은 이제 한 분도 없으셨다고 했어요. 또 가로넣기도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좋아서 하는 전도 우리 네 번째 시간을 함께 할 텐데요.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 온라인으로 올려드린 유인물의 이 강, 이 강에서 세션, 세션 세 번째, 세 번째에 우리가, 음, 세션 세 번째에 왜 전도하는가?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다가 지난 시간에 마쳤는데요. 이어서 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전도하는가? 우리가 왜 전도하는가? 첫째, 좀 어려운 어, 명칭일 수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지상명령 말고 한 가지 명칭이 더 있다고 그랬죠. 그게 대위임령, 대위임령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대위임령은 은사나 성격 유형에 관계없이 누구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명령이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이야기하면서 어, 저는 전도할 어, 능력이 없고 저는 전도할 은사가 없는데요. 어, 그게 말이 통하지 않는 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예수님께서 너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특별히 은사 가진 자에게 한 것이 아니라 어, 예수님이 다시 재림할 때까지 제자들에게 남기신 말씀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은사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소수의 특권이 아니라 누구나 성도라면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임을 우리는 나누었습니다.
이 명령은요, 어, 특별히 사도행전 시대 때 녹록치 않은 상황이었어요. 어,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습니까? 박해가 있었잖아요. 그죠? 로마 시대. 목숨을 내어놓고 한 일이었고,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의 상당수가 결국 그 박해에 의해서 순교했지요. 그리고 순교의 그 피를 통하여서 많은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요, 어, 그런 박해, 우리의 목숨을 빼앗는 우리 대한민국의 환경은 아니죠. 하지만 다른 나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이슬람으로 돌아가 볼까요? 힌두교가 어, 어, 국가의 종교가 되어 있는 인도를 바라볼까요? 스리랑카를 바라볼까요? 어, 어떻습니까? 어, 그런 나라들, 또한 북한, 우리 가깝게는 북한을 봤을 때 그런 곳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이게 사도행전 시대 때만이 아닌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어, 다른 나라에 살고 있지 그 복음 전하는 것이 목숨의 위협을 받고 있는 가운데 복음을 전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민국 같이 종교의 자유를 이야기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복음 전하는 것은 어떨까? 어, 우리의 어, 목숨이 위협받는 그런 일은 없지만 우리도 마찬가지로 영적인 또한 위협과 또한 폭력적인 어려움에 처할 수 있죠. 복음을 전하다 보면, 그죠? 복음을 전하다 보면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여전히 박해는 있다 없다? 시대와 그리고 나라를 불문하고 반드시 박해는 있다는 것이죠. 그런 박해 가운데 있어도 무엇을 전했다? 전도. 모든 예수를 믿는 자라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 예수님의 명령이었음을 어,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잃어버리는 자를 찾아 땡땡하려는 예수님의 무엇이죠? 예, 이렇게 쉬워요. 뭡니까? 강의를 끝까지 잘 들으시라고. <laughs> 어, 구원, 그죠? 구원. 구원하려는 예수님의 전체 목적에 동참하는 것을 의미하죠. 인자가 온 것은 누구를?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 하나님의 아들이란 뜻이죠. 사람의 아들이란 뜻이죠. 사람의 아들, 인자. 곧 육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하신 일이죠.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사랑, 삼위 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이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이 삼위 되신 하나님이 하나로 일하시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으로, 사랑으로 연합하여서 하나 되어서 무슨 일을 하셨죠?
구원한 일을 하셨죠. 그죠? 우리를 구원하신 일을 하셨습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사랑이 뭡니까? 제가 예전에요. 제가 예전에 교회 인터뷰를 할 때, 교회 인터뷰를 할 때, 어, 바로 직전교회죠. 직전교회에서, 어, 저한테 질문을 던지시더라고요. 이렇게 딱 장로님, 어, 한 세네 분 앉아있고 담임 목사님 딱 앉아있고 저한테 질문을 딱 하는 거예요. 전도는 뭐라고 생각하나요? 저한테 이렇게 딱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뭐라고 얘기할게요? 아실 리가 없죠. 제가 이제 그 말을 했습니다. 전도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그분들의 반응이 오케이! <laughs> 바로 그 자리에서 됐어! 그러더니 예, 제가 집에 가는데 인터뷰하고 집에 가는데 십 분이 지나지 않아서 전화가 온 거야. 어, 교회 부임해달라고. 그러니까 음, 그 대답만큼은 우리에게 아주, 어, 그분, 우리 제가 직전교회에 있던, 어, 인터뷰를 하시는 목사님과 장로님들의 마음을 좀 하나 되게 하는 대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라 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 연합의 이유가 바로 구원에 있고 그 구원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도는 사랑이다라는 말이 성경적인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왜 합니까? 우리가 전도를 하는 것은 삼위 되신 하나님이 연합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셨듯이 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걸 우리가 확인했죠. 그리고 그 사랑을 이웃 주민들에게, 가깝게는 내 가족, 자녀들에게, 그리고 내 주변 인근 주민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기 위한 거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도 나와 같이 혼란 속에서 살지 않고 예수 믿기 전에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운 그런 삶에서 벗어나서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고 그들도 질서 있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삶의 의문과 어려움들이 해결되기 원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자, 셋째, 효과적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전도자는 먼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희생의 십자가로 보내신 하나님의 땡땡을 깊이 이해하고 누려야 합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죠? 너무 쉽죠? 예, 너무 쉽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복음서에 깊이 빠져들고 우리의 첫사랑을 되살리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해야 해요. 전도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전도 대상자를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도록 누구에게 기도를 합니까? 성령님께 구해야 돼요. 성령님께.
전도에 대한 부르심은 안으로는 강인해지고 밖으로는 목적에 집중하라는 부르심입니다. 좀 멋지죠, 이 표현이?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전도에 대한 부르심은 안으로는 강인해지고 그리고 밖으로는 목적에 집중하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곧 전도는 누구를 유익하게 하는 거예요? 나 자신을 유익하게 하는 거예요. 전도에서 먼저는 이웃 주민 내 가족에게 전도해서 유익함도 주지만 가장 먼저 누구에게 좋다? 영적 건강에 누구에게 좋다? 전도하는 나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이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내가 영적으로 막힘이 없게 되게 만드는 거예요. 내적으로 우리를 강인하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외적으로는 뭐예요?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이웃 주민에게, 가족들에게, 또한 어, 오랫동안 신앙생활 같이 했지만 코로나 이 시국에 어, 교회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있는 어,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유익함이 있는 거죠. 그러므로 전도는 우리에게 기쁨이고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런 부르심 가운데 오게 하신 건 우리를 진정 교회가 교회되게 만들려고 하는 중요한 목적이 있음을 우리는 알게 돼요. 이전 시간에도 얘기했잖아요. 전도하지 않으면 성도라고 일컫는 모든 사람들이 그 마음 가운데 뭡니까? 죄책감같이 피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자꾸 움츠려지는 거죠. 그리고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성도가 기도를 열심히 하지 않으면 내 자신이 열심히 하지 않는 내 모습을 보면 점점 하나님과 스스로 멀어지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전도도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전도와 기도는 연결되어 있어요. 자, 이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전도란 무엇인가? 이거 어, 전도란 무엇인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거 다르게 이야기하면 전도란 무슨 내용을, 어떤 내용을 전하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전도란 말, 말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선포한 데 있죠. 선포. 말과 행동과 그리고 초대. 어떤 초대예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과 구주로 믿으라고 사람들에게 요청하는 거죠. 전도란 말과 행동과 초대를 통해 예수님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땡땡이다. 뭐다? 행위다. 행위. 행동이라고도 할 수 있죠. 행위. 그러니까 전도는 어, 내가 개념만 갖고 있고, 그리고 아 예수님의 명령인 거 잘 알고 있어요. 그것만 알고 있고, 그리고 나는 삶으로 전도할 거예요. 내가 뭐 복음을 직접 그들에게 초청하지 않고 전하지 않아도 그들이 나의 삶을 보고 그들이 예수님 믿게 만들 거예요. 이것도 좋은 전략일 수 있지만 이것이 어떻게 보면 전도를 직접적으로 전하는데 여태까지 우리의 전도했던 시대를 되돌아보면 좀 어렵게 만든 면이 있습니다. 전도는요, 직접 행동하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하는 거예요? 복음을 선포하는 거. 어, 그들에게 복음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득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죠. 우리는 어, 설득하려고 할 때가, 아, 예수 믿어, 예수 믿어서 얼마나 좋은데, 이거 예수 믿어서. 그런데 사실 어, 내가 복음 대상자들이 예수님을 믿는 과정을 보면 내 말이 유려해서가 아니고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죠. 어디에 어, 돌아옵니까? 우리가 그들에게 선포하는 성경 구절 그 말씀을 통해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심령이 돌과 같이 벽과 같이 움직이지 않았던 그들의 장벽이 허물어지는 걸 보게 되는 거죠. 전도란 이렇게 단순히 말로 설득하는 게 아니라 선포하고, 그리고 선포한 데 있는 것이, 선포한 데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선포하기 위해서 찾아가는 행동, 행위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그들에게 그 복음을 통해서 초대까지 돼야죠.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다. 우리가 예전에 지금도 쓰는 많은 방법이 있지만 그 자리에서 결신시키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예수님 믿는다는 건 그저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프로그램 정해진 순서에 따라 그들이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성격에 의해서 따라서 그냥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어, 어떻게 보면 어, 그들이 진짜 예수님 어, 제대로 알지 못하는데 마치 세례를 준비가 안 됐는데 세례를 받는 것처럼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들을 어디에 초대해야 됩니까? 교회에 초대해야 돼요. 교회. 왜 교회에 초대합니까? 교세를 불리기 위해서? 아니죠. 절대 아닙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예요, 예배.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좋은 일들도 하지만 예, 교회가 교회되는 핵심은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그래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얘기예요. 교회 예배가 왜 이렇게 많아? 교회 예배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주일날 몇 번을 예배도 오후 예배 드릴 필요가 있어? 주일 예배만 드려도 되지? 그리고 교회 무슨 수요 예배가 있고, 어? 무슨 예배도 이렇게 많아? 새벽 예배는 또 왜 이렇게 많아? 교회는요, 그렇게 많아야 돼요. 왜냐? 교회는 예배하는 곳입니다. 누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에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누구를 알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곳이 교회예요. 그리고 예배고.
그러므로 그들을 교회 가운데 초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담대히 우리가 밖에 나가서 어, 멀리 계신 분들은 그 가까운 교회에 나가라고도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좋은 교회라면 우리 교회 이름을 이야기하고 초대하는 거예요. 교세를 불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정말 대광교회 정말 사랑하고 좋아한다고 생각하면 대광교회 초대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도 있어요. 간혹. 제가 예전에 충격을 받은 적이 있는데 이제 어, 어느 새가족이 저한테 이야기한 거예요. 제가 새가족 담당하고 있을 때. 아, 목사님, 제가 어, 이 교회 와서 등록해 와서 새가족 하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첫날 왔는데 다른 교회 가라고 했습니다. 어, 다른 좋은 교회 많은데 왜, 왜 이, 이 땡땡 교회에 오셨나요? 어, 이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다른 교회 가서 등록하라고. 근데 그분은 이제 어, 그 교회 등록하고 새가족 이수까지 잘 하셨고, 이제 마지막엔 저한테 이제 힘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해가 안 된다고. 아, 실제 벌어진 일이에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어, 전도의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교회는요, 성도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어요. 왜냐? 내가 어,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내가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자랑스럽지가 않은 거예요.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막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오는 사람이 탐탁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한다고 다른 교회 가서 신앙생활 하라고 이야기하는 여기까지 나오죠. 근데 여기까지 나오지 않아도 왜 전도가 안 되는 교회의 특징은 뭐냐면 교회가 자랑스럽지 않은 거예요. 교회에 여러 가지 어, 어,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죠? 시스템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시설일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가 자랑스럽지 않으면 어, 어, 전도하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마치 어, 세일즈맨이 뭡니까? 세일즈맨이 내가 파는 제품이 정말 어, <laughs> 내가 봐도 버릴 제품이야. 그럼 밖에 나가서 그걸 열심히 팔려고 하겠어요? 왜냐하면 사기친 것과 같으니까. 교회가 전도가 되려면 근본적으로 지금 계속 강의하고 있는 것들에 근본적으로 계속 강조합니다. 교회가 자랑스러워야 돼요. 교회 이름을 이야기해야 돼요. 저는 대광교회 성도이고 대광교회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건강한 교회이고 사랑이 많은 교회입니다. 이 마음이 들어야지 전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부분을 또 나중에 기회 되면 또 하겠습니다. 계속 멈추면 안 되니까요. 자, 하나님은 실제 하시고, 어, 캐리 해링턴, 헤딩턴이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캐리 헤딩턴이라는 분이. 하나님은 실제 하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과 삶을 변화시키는 영원한 관계 속에 있기를 원하신다. 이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의 화해 행위를 통해 가능해졌다. 아멘. 그러므로 전도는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과 원수졌던 사람들을, 하나님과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도록 그 다리 역할을 해주는 아주 영혼을 구원, 구원, 구원하는 귀한 일이 바로 전도입니다. 자, 이제 삼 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 강 세션 일. 자, 제목이 뭐죠? 누가 전도하나요? 누가 전도하는가? 삼 강입니다. 자, 질문 첫 번째. 궁극적인 전도자는 누구인가요? 이게 너무나 중요한 질문이죠. 궁극적인 전도자는 누구인가요? 오직 땡땡이만이 마음을 바꾸고 눈을 뜨게 하고 사람들을 회개하도록 인도할 수 있는 궁극적인 전도자이십니다. 누구시죠? 그렇죠. 하나님만이. 성령님도 맞고 예수님도 맞고 다 그래요. 하나님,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동시에 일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이 저한테 예전에 어, 외국에서 선교사 생활까지 하신 분이 게스트룸에 오셨는데 저한테 질문한 거예요. 저희 그 목회자 두 명, 부교역자들. 왜냐면 저희 선배이기 때문에 학교. 그러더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을 때 누굴 통해서 믿었냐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을 통해서 믿었나요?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믿었나요? 성령님을 통해서 믿었나요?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굴 통해서 믿었나요? 누굴 통해서 믿었나요? 제 옆에 있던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누굴 통해서 믿은 것 같아 이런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질문이 너무 황당했어요. 왜냐? 우리를 구원하시는 건 성령님 혼자서 하신 일도 아니고 성부 하나님 혼자서 한 일이 아니고 성자 예수 혼자 하신 일이 아니에요. 삼위일체 되신 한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세 위격이신 하나님께서 한 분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케 해주신 거예요. 어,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잠깐 전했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엉뚱한 질문을 해요. 누굴 통해서 어, 현혹시키는 거죠. 성경을 보면 누굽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바, 사울이었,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예수님이 만나주셨죠. 그리고 회심케 됐죠. 그러면 그분은 누구를 통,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통해서, 아니, 예수, 예수님만을 만나서 구원받았습니까? 아니죠. 예수님을 누가 보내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이. 누가 그를 감동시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이 하신 역사예요, 구원은. 그래서 여기 오직 하나님만이 할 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다 포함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이 마음을 바꾸고 우리 눈을 뜨게 하는 궁극적인 전도자세요. 우리가 전도자로서 밖에 나가지만 우린 무엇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서약을 한 거예요. 어떤 서약을 했어요? 동역자로서 서약을 한 거예요. 우리는 전도하는데 동역자로서 서는 것이고 궁극적인 전도 대상자를 변화시키고 바꾸게 하신 분 누구다? 하나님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것과 이 사실을 믿는 것과 안 믿는 것은 천지차이예요. 천지차이. 왜 그렇습니까? 왜 그래요? 전도를 막 열심히 하고 전도가 너무 잘 돼요. 너무 재밌어. 그러다 보면 점점 어, 모두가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전도왕이 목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쟁이 돼서 경쟁이 돼서 한 사람이라도 데려오려고 하고 뭐 하려고 처음엔 어, 전도의 순수한 순수한 하나님이 전도를 하신다는 겸손한 마음을 했다가 나중에는 그 교회에서 한 해, 두 해 전도왕 되고 자리 잡고 사람 전도하다 보니까 잘못 자칫하다가, 모든 전도왕이 그런다는 게 아닙니다. 자칫 잘못하다가 누구 때문에 전도가 됐다? 내가 잘해서 전도가 된 거지. 교인들이 날 알아줘야지. 내가 이렇게 교회에서 전도를 내가 한 해 몇 명을 하는데, 그리고 목에 힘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때 어떻게 전락되는 거예요? 전도를 누가 하는 거다? 입술로는 하나님이 하신다고 고백해도 소용없는 거야. 전도는 내가 잘해서 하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얼마든지 교회 안에서 뭔가 성과가 일어나고 다른 사람의 눈에 띄는 일이 일어나면 얼마든지 그 영광의 자리를 내가 차지할 수 있어요. 목회자인 경우는 어떤 때? 설교가 잘 되었을 때. 내가 설교 준비를 잘해서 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그런 자리 가운데 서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경계하는 거예요. 전도는 하나님이 하신다. 자, 두 번째까지만 오늘 하죠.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에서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사도행전 십육 장 바울이 빌립보에 도착했을 때 바울은 거기에서 바로 성문 밖으로 나가 강가로 가서 자색 베옷을 파는 성공한 상인 루디아를 만나죠. 그리고 루디아를 포함해서 그곳에 모인 여인들과 무엇을 시작합니까?
대화를 하기 시작한 거야. 처음부터 예수님 믿으라고 이렇게 막 결신시키고 그렇게 나간 게 뭐, 아니라 뭐예요? 자연스럽게 그들의 삶의 자리로 먼저 찾아가서 대화에 동참하기 시작했죠. 자, 바울이 메시지를 전할 때 누가 루디아의 마음을 열리게 했나요? 바로 주님께서 루디아의 뭐를 열었, 여셨어요? 성경에 보니까 마음을 열었다고 하는 거예요. 마음. 마음을 열어 바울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게 하셨어요. 그게 바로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죠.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그러니까 말을 하는 것은 바울의 몫이었어요. 왜냐? 하나님하고 계약 가운데 있죠. 동역자로서 이 복음을 전하기로 약속을 한 거죠. 하지만 결과는 누구에게? 하나님의 몫이라는 거야. 결과는 하나님의 몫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기까지 할 텐데 이제 저를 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는데, 그러므로 우리가 전도할 때 낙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요. 이거 핑계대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뭐예요? 복음의 메시지 말을 전달하는 거예요. 전달한다는 거예요. 누구의 말을? 우리 주인의 명령을 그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근데 전할 때 어떻게 전해요? 우리 주인의 마음을 아는 지혜로운 종이 되어서 우리 종의, 우리 주인의 마음을 잘 알고 우리 주인이 어떤 뜻으로 그것을 전하는지 그것을 잘 알아서 그것을 그대로 전하는 게 선포예요. 그게 또, 또한 설교이기도 해요. 그런 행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을 여는 건 누가 한다? 하나님이 하신다고 써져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전도 나갈 때, 하, 전도 나가면 사람들 만나면 사실 들여다보면 뭐 때문에 그런 거야? 내 자존심 때문에, 내 프라이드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어, 내가 그런 거절감을 맛보고 싶지가 않은 거야. 어, 내가 사회적 지위도 있고 내가 어, 뭐도 있는데 내가 저 사람 예수 믿게 하는데 내가 목매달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그래서 잘 들여다보면 전도를, 전도에 대해서 그거 하나님이 한다라고 믿고 있지 않는 거야. 전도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믿고 있고 전도가 모든 성도에게 명령하신 거라고 믿는다면 그 말을 전하면 되는 거야. 누가 일하신다? 하나님의 마음을 여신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강의 때 그 다음 이어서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좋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네 번째 시간을 맞이하면서 또한 반복적으로 또한 전도에 관해서 또한 새로운 것도 나누면서 이 부족한 종의 경험도 나누면서 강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전도는 진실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되는 주의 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신실한 종이 되기 원합니다. 순종하는 종이 되기 원합니다. 누구 한 명만, 우리 대광교회에서 한 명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가 이 전도의 훈련을 통하여서 우리 전도부와 함께 하나님 모두 다 훈련을 잘 받아서 기쁨으로 좋아서 전도하는 그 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대광교회를 자랑스럽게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자랑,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대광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을 기쁨으로 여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도 소개하고 그들에게 교회에 초대하여 예수님을 믿게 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